안녕하세요. 바이블코어의 타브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앞으로는 성경 본문을 설명해드리는 영상을 이렇게 직접 설명해드리는 형태로 만들 계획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제가 카메라 앞에 서면 굉장히 부자연스러워지더라고요. 그리고 긴장도 많이 하고. 그렇기 때문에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시면 시간이 지날수록 차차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기대해 봅니다. 많은 격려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요. 제대로 읽는 욥기라는 제가 쓴 첫 번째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은 무슨 내용이냐면요. 여러분들은 욥기 하면은 어떻게 욥기를 해석하시나요? 저는 어린 시절부터 교회에 다니면서 목사님들을 통해서 설교를 이제 많이 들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욥기에 대해서 설명하시는 내용은 욥은 의인이다. 의인에게도 고난은 찾아올 수 있지만 끝까지 인내한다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한편에서는 의인인 욥에게 고난을 주시는 하나님의 정의가 무엇일까? 라고 그런 이제 질문을 던지고, 하나님께서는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의인에게조차도 고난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시다 라는 그런 결론을 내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성경 전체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의인인 욥이 고난을 받은 것은 의인인 예수 그리스도가 받는 고난의 예표이다 라고 그렇게 해석하기 하시기도 합니다. 물론 방금 말씀드린 그런 해석들이 욥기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주제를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그것보다 더 핵심 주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욥의 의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욥의 의의 그 실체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경륜, 이 의와 경륜에 관한 이야기가 바로 욥기의 핵심 키워드이자 주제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 내용을 담은 게 제가 쓴 책입니다. 기존의 욥기에 대한 책들을 보면 설교집 같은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서 이제 고난을 받는 어떤 사례들을 싣고, 간증처럼 사례를 싣고 그런 것들을 갖다 이겨나갈 힘을 권면하는 형태의 그런 내용이 많고, 그리고 신학적인 관점으로는 지혜서 내에서 욥기가 가진 주제가 무엇인지를 설명하려고 하거나 규명하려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 본문 자체를, 욥기 자체를 설명해주는 내용은 그렇게 많이 접해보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가진 의의는 욥기의 본문 자체를 그래도 설명하려고 노력한 것입니다. 저는 물론 이 내용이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록물로 남기고자 한 것인데요. 물론 동의하지 않으신 그런 부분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적어도 이 책은 욥기의 본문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를 제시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분명하게 제시를 합니다. 그래서 욥의 주장이 무엇인지를 가장 핵심만 명료하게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세 친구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들이 무엇인지 그것에 대해서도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엘리후라는 등장인물이 있는데 이 엘리후는 욥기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기존에는 엘리후에 대한 내용이 조금 빈약한데요. 그래서 엘리후가 무슨 주장을 한 것인지, 세 친구와 욥의 주장과 다른 부분이 무엇인지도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등장하셔서 하신 말씀이 욥과 친구들의 논쟁과는 상관없이 들리는데요. 하나님께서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도 이 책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을 보시면 욥기의 주제가 무엇인지, 그리고 욥기의 핵심 키워드가 무엇인지, 그리고 욥기의 본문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저는 글 쓰는 재주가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문장이 굉장히 좀 부족한데요. 예, 그래도 제가 사랑하는 한국교회에 욥기를 바로 해석할 수 있는 그런 관점을 기록물로 이렇게 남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 오랫동안 원고를 수정하고 가다듬었습니다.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있겠지만 여러분들께서 봐주시면 그래도 이 의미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는 최선의 노력을 다했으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욥기가 과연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인지, 하나님께서 욥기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욥기를 통해서 우리의 삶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어떠한지를 아마 아시게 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책은 그렇게 비싸지는 않고요. 또 분량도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이렇게 카페에서 한 반나절 정도면 충분히 읽으실 수 있는 내용이고, 성경을 펴서 함께 비교하면서 읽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룹으로 이렇게 스터디를 하실 때 사용하기에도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각 챕터마다 이제 본문을 이해하고 고민해봤으면 좋겠는 그런 질문들도 이렇게 넣어놨고요. 그래서 함께 이렇게 욥기가 가진 인류의 오랜 고민인 인생의 고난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을 욥기를 통해서 발견하는데 이 책이 그런 바른 방향을 제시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다음에 뵐게요.